Mi Amor Reggaeton. 아우, 정말 제가 사랑하는 음악이에요. <laughs> 자, 저희 32카운트죠? 맞나? 32카운트. 헷갈려. 32카운트고 태그가, 아니, restart가 한 번 있어요. Restart가 세 번째고 끝나고 네 번째로 해서 16카운트하고 step change. 처음에 가볼게요. 오른발 side랑 recover cross, 왼쪽으로 90도 돌면서 왼발이 전진 전진 놓고 왼발이 뒤에 lock을 하시는데 왼발이 체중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른발로 cross back cross에서 뒤로 back lock 차차차로 가셔야 돼요. 근데 왼발이 back quarter step. 네, 12시 방향. 한 번 더 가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1 and 2, 3 and 4 이렇게 하면서 왼손을 이렇게 위로 올리래. 그렇죠. 그 다음에 lock 들어오면서 5 and 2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스 하면 내려. 7 and 8. 두 번째는 삼바 스텝 하면서 오른쪽 quarter turn 시작. 전진 하고 quarter and 3 하고 2, 1 and 2. 그 다음에 그냥 삼바 스텝 3 and 4 12시 방향. 그 다음에 오른발이 전진해서 놓고 왼발이 전진하면서 턴을 180도 돌아서 앞으로 뒤로 이렇게 lock하듯이 크로스. 왼발 나가서 mambo 터치 이렇게 오시면 돼요. 네. 그래서 다시 두 번째 여기서 삼바 턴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에서는요, 왼발이 크로스, 그 다음에 side하고 together 하면서 약간, 네, 무릎을 쭉 펴고, 그 다음에 사선, 또 오른발이 cross side together 하면서 약간 발을 힐을 돌려서, 그 다음에 weave step, cross side behind swing, behind side cross 이렇게 끝나죠. 카운트로 하시면 터치 끝났잖아요. 그럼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에 kick and point. 왼발 kick and point, sailor step, 오른발 sailor step, 왼발 sailor step 하면서 quarter turn해서 3시 방향, 6시에 3시. 그 다음에 볼타를 180 도는데 오른발이 lock, step, lock, step 하셔서 뒤로 놓고 이렇게 오시면 돼요. 그래서 9시 방향에서 카운트 가볼까요? Kick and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하시면 다시 두 번째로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삼바턴 1 and 2, 3 and half turn, 5 and 6 mambo 터치, 7 and 8. 1 and 2 할 때도 왼손을 올리래요. 2. 그 다음에 3 and 4에도 오른손이 올리고 weave. 5 and 6, 7 and 8. Kick 1 and 2, 3, 3 and 4, 5 and 6 and 7 and 8. 다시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왼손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kick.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자, 세 번째 끝나고 네 번째 wall 셋이에서 16 카운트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하시고 mambo together로 step change 시작. 7 and 8 하고 다시 restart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Count down 5, 6, 7 and 8. 1 and 2. 가슴 들고 5 and 6 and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오시면 돼요. 오시는데 마지막이 12시 시작해서 여기서 9시에 끝나요. 그럼 엔딩이 오른발 던지, 그다음에 코너 왼발 사이드, 다시 오른발 뒤로 back touch하면서 마무리. 이렇게 한 번 더 할까요? 자, 여기서 마지막에 크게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ending. 1, 2, 3. 그냥 가 쓰지 말고 쫙 가서. 그렇죠. 손이 이렇게 올라가면 내 여기서 스윙하듯이 올라가서 뒤집어서 탕. 그렇죠. 가슴 더 들어. 이. 그렇죠. 다시 여기만 준비 시작. 1, 2, 빵! 고개도 같이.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 아, 멋져, 멋져.